하루랑 거제, 어, 아유. 하루랑 거제 대밭 맹종죽 대나무 숲을 왔습니다. 하루는 지금 날씨가 비가 오고 그래서 더워서 하루가 지금 짜증이 많이 났어요. 하루야, 하루 얼굴 보고 웃어줘요. 아이 이쁘다. 에이 이쁘다. 지금 덥고 여기 모기도 많아서 모기가 저도 엄청 물린 것 같습니다. 한 이십 방 정도 물린 것 같아요. 지금도 여기도 뭐 물고 난리가 난 것 같아요. 으. 이제 차로, 안전한 차로, 깨끗한 차로 복귀해야 됩니다. 저기 엄마가 뒤에서 오고 있는데, 그래, 엄마도 뒤에서 온다. 하루 많이 물렸지? 아빠도 많이 물렸어. 하루가 안 물렸어야 되는데 아빠만 물리고. 응?
응, 그래, 그래 해서 이제 그때부터 아파가지고.
하루야, 여기 아빠랑 왔었다. 너가 나중에 크고 이 여기를 보면서 아빠 생각을 많이 해? 어? 알았지? 아, 예쁘지? 갈림길. 갈림길에 여기는 여기는 거제 맹종죽 테마공원 부지입니다. 채취를 하면 안 돼요. 저 뒤에 엄마 온다. 맞아. 엄마 봐봐, 엄마. 엄마 봐봐, 엄마. 한 봐줘. 다시. 아, 아, 또 물렸어. 으. 하루야, 넌 안 물렸어? 응? 하루는 깨끗해서 안 무나 보다. 그렇지? 아빠만 무나 봐. <laughs> 하루야, 너 오늘 왜 표정이 이렇게 심퉁해? 어? 웃고 이러는 게 없어? 응? 날씨가 그래서 그래? 오늘따라? 오늘따라 그냥 기분이 그래? 센치해? 오.